한국에 유행하는, 요즘에 유행하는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이 메뉴는 아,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드시고 싶으신가요? 라고 질문을 받을 때 가장 많이 대답하는 메뉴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메뉴인지 아십니까? <laughs> 네, 아시네요. 바로 아무거나입니다. 어, 영어로 또 whatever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 대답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누가 어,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라고 물을 때 좀 공손하게 저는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라는 대답으로 어, 아무거나 라고 대답하지만 사실 차라리 메뉴를 선택해 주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사무엘상 말씀 대신에 오늘 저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감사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많이 인용되고 그리고 또 성, 어, 가장 암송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일 텐데 이 말씀을 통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범사에 감사라는 말은, 명령은 참 사실 우리가 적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도스토옙스키가 지하로부터의 수기라는 책에서 인간을 정의할 때 인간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인간은 바보가 아닌 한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감사할 줄 모른다. 놀라울 정도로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 사실 나는 인간에 대한 최고의 정의란, 도스토옙스키가 그의 책을 통해서 인간에서, 인간이 내린 최고의 정의는 감사할 줄 모르는 두 발 달린 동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사가 그만큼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아무거나 감사하는 것과 다릅니다. 때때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을 아무거나 감사하는 일과 혼동될 때가 있습니다. 범사는 모든 일을 의미하기 때문에 때때로 아무거나 감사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아무거나의 의미로 범사에 감사한다는 걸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아무거나 감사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만약에 범사에 감사하는 말을 아무거나 감사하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한다면 감사는 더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힘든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라고 하시-, 말씀하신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범사는 말 그대로 모든 일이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의 그 모든 일은 아무거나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일 안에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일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범사가 강조하는 진정한 의미는 사람이 스스로 판단하거나 경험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궁극적인 것은 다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이 뜻은 모든 덕을 포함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즉 범사의 감사라는 말은 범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 이루어짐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나의 실수이든 타인에 대한 것이든 그 환경에 의한 것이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 일이 바로 나의 거룩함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할 때 우리는 비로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입니다. 즉 성령의 사람으로 바뀌는 태도를 가지고 이것은 또한 감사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범사의 감사라는 이 말의 영어는 give thanks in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Give thanks for가 아니라 give thanks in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즉 모든 일 때문에 감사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하라. 즉 범사 안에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 일의 결과나 그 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 안에서, 그 일 안에서, 즉 그 일과 함께 하시는, 모든 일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나쁜 일도 안 좋은 일도 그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모든 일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감정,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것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한, 그리스도의 계시된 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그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은 믿는 자 안에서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거나 감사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감사의 환경이나 상황에 지배받지 않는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유의 주재이시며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밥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미즈노 겐조라는 일본의 시인입니다. 근데 이 시인은 어떤 시인으로 유명하냐면 눈 깜빡이 시인으로 유명해요. 눈 깜빡이 시인. 이 시인이 시를 쓸 때 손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입으로 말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어릴 때 불미스러운 일로 찾아온, 불시에 찾아온 뇌성마비로 인해서 눈만 깜빡일 수 있어요. 손도 못 쓰고 펜을 들 수도 없고 입으로 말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시를 쓸까요? 눈을 깜빡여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알파벳, 그러니까 한글을 앞에다 자음과 모음을 쓰면 엄마가 이렇게 길을, 그 글자를 가다가 그 글자에 눈을 깜빡이면 그 글자를 쓰는 거예요. 기역이라고 쓰는 거죠. 예를 들면. 그 다음에 또 쭉 가다가 모음에서 아라고 쓰면 눈을 깜빡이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죠? 가가 되는 거죠. 우리가 시를 쓸 때 갑자기 시가 시상이 떠오르면 뭐 십 분, 뭐 한 시간이면 쓰겠죠. 근데 이 시인은 시를 쓸 때 뭐 몇 시간이 걸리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깜빡여야 되니까요. 한 글자 한 글자를 깜빡여서 쓴 시. 바로 그래서 눈 깜빡이 시라고 불리는 이 시는요, 얼마나 감사에 대한 내용을 많이 쓰는지 그 시의 내용을 보면 다 감사예요. 그래서 감사는 밥이다. 밥을 먹듯이 늘 감사한다는. 어, 그의 시 중에 하나, 제가 좋아하는 시 하나, 짧은 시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제목은 확실히 보이기 시작했다입니다. 확실히 보이기 시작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움직일 수 없다고, 살 수 없다고 깨달은 순간 나를 굳게 붙잡고 계시는 그리스도 사랑의 팔이 확실히 보이기 시작했다. 그분이 쓴 시예요. 내가 움직인다고, 움직일 수 없다고, 그렇게 살 수 없다고 깨닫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의 그 팔이 진정으로 확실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그의 시 가운데 특별히 어머니에 대한 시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깜빡임으로 지은 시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입도 손발도 잃은 나를 이십팔 년 동안 돌봐주신 어머니, 좋은 시를 지을 수 있도록 사계절 꽃을 피워주신 어머니, 깜빡임으로 지은 시를 하나도 놓지 않고 노트에 써주신 어머니, 시를 써주지 못하게 되어 슬프다고 말하며 천국으로 가신 어머니, 지금도 꿈속에서 돋보기를 쓰고 계속해서 써주시는 어머니. 그의 시 가운데 단 하나도 불평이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놓고 보면 모든 것이 다 불평이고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의 시는 대부분이 다 감사입니다. 감사는 밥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함께 하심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기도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본문 말씀 앞에 범사에 감사하라, 그 앞에 뭐가 있냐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항상 기뻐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다른 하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세 가지가 각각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는 다 하나로 뭉쳐져 있습니다. 즉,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을 때 기도하고, 기도할 수 있을 때 감사하고, 감사할 수 있을 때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기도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생각나신 적 있으세요? 이런 질문 또 하신 적 없으세요? 하나님께서 어차피 다 아시는데, 뭐 어차피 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텐데 내가 기도해서는 뭐 하나? 어차피 하나님 뜻대로 하실 텐데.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하신 적 없으신가요? 그럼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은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이 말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뻐할 수 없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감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기도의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어떤 상황에도 어떤 환경에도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그것이 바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재봉사가 옷을 깁는 것이 그의 일이고 구두 수선공이 그의 구두를 수선하는 것이 그의 일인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것이 그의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영어 단어에서 thank란, thank you라는 이 thank는 생각하다는 think와 같은 어원입니다. 즉 감사하다와 생각하다는 건 같은 어원에서 시작됐습니다. 즉 받은 복을 세어보면, 생각해보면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기도는 깊이 하나님께 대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나의 간구를 하나님 이것 해주세요, 하나님 이것 해주세요라고 간구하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에게 힘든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들을 불평과 원망으로 보낼지 아니면 깊이 생각하며 기도할지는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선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육 절 칠 절 우리 많이 암송하는 말씀인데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에 두 가지 말이 나옵니다. 뭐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무슨 일에? 한 가지 일만? 모든 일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단 하도 빠짐없이 모든 일에. 왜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모든 지각과 합쳐져 있습니다. 이 짧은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큰 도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모든 일, 모든 지각이라는 이 모든이 바로 범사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모든 일 가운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인생만큼 불안한, 불안한, 불행한 인생은 없습니다. 감사는 믿음의 온도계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온도계는 감사를 통해 나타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감사를 통한 기쁨이 넘쳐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명령은 개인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니라 공동체에게 주신 명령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은 교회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즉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 전체에게 사도 바울이 주신 하나님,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그 기뻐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 감사하는 것은 역시 우리 모두가 회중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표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 신학의 최고의 권위자인 랄프 마틴은 이 말씀을 통해 정확하게 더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정확한 명령은 바로 교회의 예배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다. 즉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명령은 교회의 예배 가운데 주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즉 교회의 예배 가운데 이 말씀을 읽혀져야 된다. 즉 다시 말씀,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이 어디란 거예요? 바로 우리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그 부분이 나타난다는 거죠. 감사는 예배 생활의 기쁨을 먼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감사는 대부분 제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감사의 시작은 바로 오늘 주일 이 예배 가운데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모여 우리 덴버한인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복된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이 넘쳐나야 합니다. 이 기쁨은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나타납니다.
집에 혼자 앉아서 유튜브를 보는 것, 어쩌면 더 집중될 수도 있습니다. 조용히 혼자 앉아서 지금은 유튜브만 들어가면 모든 목사님들의 설교가 그 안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얼마든지 집중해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은 오늘 우리가 이곳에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그 감사의 기쁨이 우리에게 기도와 감사가 넘쳐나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이 말씀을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라고 말로 결론을 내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삶일 수도 있어요. 바울의 삶도 그랬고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랬어요. 제가 나중에 데살로니가를 통해서 선교적 관점에서 데살로니가 말씀을 강의하겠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어느 때보다 극심한 환난을 겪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극심한 핍박과 환난을 겪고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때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 가운데 더욱더 기뻐하기를 선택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의 본질인 줄 믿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기쁨이 넘쳐나는 것. 오늘 복된 주일 이곳에 앉아 예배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샘솟듯 일어날 때 우리는 우리의 일주일의 모든 삶 가운데 감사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 복된 주일 예배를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늘 여전히 기쁨이 사라지고 있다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 복된 주일, 오늘 추수감사 주일 드린 이 예배를 통해 기쁨이 우리 안에 샘솟기를 소망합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구나라고 깨닫는 그 기쁨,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 기쁨, 그 기쁨이 넘쳐나야 복된 한 주를 또한 기쁨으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만약 복된 주일 이 예배의 기쁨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한 주의 삶도 기쁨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토저, 에이더블유 토저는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또한 귀중한 봉헌이다라고 했어요. 헌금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가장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감사할 때 우리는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부유해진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려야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잠깐 힘이 들고 지금은 잠깐 어려워도 우리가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은 때로는 우리 가운데 지치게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다리라는 말 좋으세요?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기다려봐. 기다려봐거든요. 여러분, 그 기다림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그런데 그 기다림을 그리스도 안에서는 열정적인 능동적인 기다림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냐하면 그 기다리라고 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거든요. 우리 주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참고 인내할 때 그 전지전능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부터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은혜를 베풀기 위해 그 은혜를 쌓아두시는 하나님. 저는 그래서 가끔 기도 응답이 더딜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하나님이 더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계심을 깨달아요. 지금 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더 정성스럽게 포장하고 더 정성스럽게 준비하며 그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복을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이 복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기다림은 우리에게 또 다른 신비이며 역설적인 기대감입니다. 그 기다림이 이 예배 가운데 역설적으로 기대감으로 바뀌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를 통한 기쁨의 회복이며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 명령은 나 자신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문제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쓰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어려운 문제를 이겨내고 하나님 안에서 그 온전하신 뜻을 발견할 때 다른 성도님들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우리 A 집사님이, 우리 A 권사님이 그 똑같은 일을 겪었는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전시켜 주셨지. 그 간증이 넘쳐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덴버한인교회가 꿈꾸는 소망이요 예배인 줄 믿습니다. 기다림과 기대감이 함께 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온전히 이해하지 않고는 양립할 수 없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 우리 사랑하는 덴버한인교회 모든 성도님 가운데 이 기대감으로 감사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며 지나왔던 모든 순간순간이 우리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모든 지각과 하나님의 모든 평강이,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그 안에 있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나가는 한순간순간이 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 안에 있음을 영원토록 믿으며 일평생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